인팁 특 사실에 집착함. 근데 나는 막 픽션 같은 거, 애니메이션 드라마 이런 거 볼 때도 고증에 진짜 엄청 집착해서 불편해하다가 그냥 막 혼자 납득해버려. 이런 걸 거야 저런 걸 거야 이러면서. 근데 약간 그 논리라는 게 그런 식이야. 내가 산타 할아버지 안 믿는데 믿는 척하면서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엄마 아빠의 일감을 주는 걸 거야. 그러니까는 <laughs> 우리 아빠 엄마 아빠 월급을 줘서 그 월급으로 엄마 아빠가 선물을 사는 걸 거야. 그러니까 난 산타 할아버지 믿는 거야. 이지랄 했듯이 약간 논리 구조가 그렇긴 해. 그런 식의 논리 구조를 혼자 만들어 놓고 고증 안 맞는 거를 납득하고서 그냥 봐. 그게 납득이 안 되면은 시청하는데 혼자 불편함을 느끼니까 아 고증이 근데 막 이러면서 아 고증이. 그리고 서사라는 것도 은근히 그런 게 많거든? 예를 들면 그런 거야. 주인공 A, B가 아니다 그냥 헷갈리니까 그대로 말해야겠다. 기밀 파일이 있어. 기밀 파일을 이제 탈환해가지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여정을 떠나 집으로 가기 위한. 근데 막 악당들이 나타나고 난리가 나겠지? 근데 우선 기밀 파일이 뭔가 분명히 악당 본거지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를 일단 떠난다? 근데 한 거의 다 와가지고 여기서 악당이랑 이렇게 마주쳐가지고 대결을 하는데 악당이 기밀 파일은 사실 우리 집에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. 그래서 이만큼 왔다가 결국 다시 돌아가. 근데 나 진짜 내 논리구조로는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. 왜 떠나온 거지 도대체? 뻔히 기밀 파일이 있다면 저게 본거지에 있을 텐데 왜 떠나온 거지? 그래서 왜 다시 돌아가는 거지? 이러고 막 갑자기 진짜 막 보다가 불편해져. 근데 불편해만 하다가는 볼 수가 없으니까 그냥 얘네가 남녀 커플이거든? 아 그냥 신혼여행 간 거 같은 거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신혼여행을 한 거다. 실제로 둘이 막 꽁냥대는 장면도 중간에 나오고 이러니까 우리 신혼여행 같은 걸 한 거다. 그리고 뭐 어디 있는 기밀, 어디 있을지 모를 기밀 파일을 저게 본거지에서 얘를 잡아다 고문을 할 수도 없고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고 집에라도 가자라고 선택했겠지 이러면서 혼자만의 논리 구조를 막 만들어가지고 그냥 납득을 하려고 하는 편이야. 근데 마지막에 감독 commentary 같은 게 나왔는데 실제로 그냥 얘네 허니문을 <laughs> 그리고 싶었대. 그래서 헐, <laughs> 허니문이 맞았더니 얘네가 허니문을 못 갔잖아요. 그래서 그런 로드 트립으로 좀 허니문을 <laughs> 보내고 싶었다 이래서 아 그럼 또 다시 납득을 하는 거야. 아 그러면 뭐 의도 자체가 허니문인 거면 기밀 파일은 뭐 부수적인 거지 이러면서 뭐 볼 때 그럴 때가 진짜 많아. 거기서 설명해주지 않는 최근에 뭔가 나히아카인데 나히아카도 그런 거 있었나? 나히아카는 근데 보다가 뜨문뜨문 보다가 나중에 봐가지고 고증이 안 맞는다거나 그런 거를 있다 해도 눈치챌 수 없긴 해. 그래서 기승전결 완벽하고 떡밥 다 회수하고 처음부터 짜임새를 정해놓고 쭉 달리는 그런 만화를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래서 강연금이랑 진격거를 가장 재밌게 본 것 같아. 그거는 작가님들이 처음부터 결말까지 다 정해놓고 그냥 순서대로 착착착착 하는 게 느껴져. 갑자기 그럼 그 얘기는 왜 했던 건데? 이런 것도 없고 다 이유가 그 결말을 향해 달려나갈 때 필요한 것들만 착착착착 딱 깔끔하게 넣었다는 느낌이 드는 게 좋은가 봐.